국사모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일월부터 국가유공자의 나라사랑 대출을 은행 방문 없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. 국가보훈부는 국가유공자 전용 온라인 즉시 대출을 도입, 일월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우선 나라사랑대출 중 활용도가 가장 큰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시작으로 향후 다른 종류의 나라사랑 대출로 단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. 위탁은행인 국민은행과 농협은행을 통해 지원하고 있는 나라사랑 대출을 온라인 비대면으로 신청하면 간편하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국가유공자 전용 온라인 즉시 대출을 도입, 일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. 위탁은행인 국민은행 또는 농협은행 모바일 앱에 회원가입 후 접속, 국가유공자 전용 나라사랑대출 생활안정자금을 선택하고 본인 정보 확인 및 인증 절차를 거쳐 대출을 신청하면 곧바로 대출이 실행됩니다.